네, 안녕하십니까. 2021년 소띠해 범띠 병인생 운입니다. 5월 달인데 이번에 범띠 운은 그래 좀 좋은 편이라 재미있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성격이 좀 급하고 강하여도 오래가지 않고 금세 풀어지는 그런 성격입니다. 또한 활동성이 상당히 강한 편이고 남에게 지기를 아주 싫어하는 반면에 경솔한 면도 있습니다. 또 그러나 그 실록이 풍족하고 남의 윗자리에서 지도하거나 두목이 되는 그런 운입니다. 대장 노릇을 해야 된다는 그런 편이고 인정이 많아 남을 잘 도우며 의리가 있는 편입니다. 그러나 한번 그 성질이 나면은 물불을 가리지 않기 때문에 또 그런 반면에 좀 외롭게 지내거나 부족한 그런 면도 있습니다. 친구를 좋아하고 배포가 있어 권력과 힘을 과시하며 공명을 이름을 떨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크게 경찰관이 되는 사람도 있고요. 또 남자는 부부간 풍파가 생기고 이별수가 있으며 여자는 의리 또 힘이 센 그런 남편을 만나는 그런 사람도 있기도 하고, 그런 반면에 외롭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무인생 범띠는 성격이 불과 같이 급하면서 유순하고 의리 있고 정직한 그런 편이고, 그러나 너무 급한 까닭에 쓸데없는 낭비도 하는 수가 있습니다. 가급적 양보심을 기르는 방법도 좋을 것이고, 또 그런데 한번 남을 돕고자 하면 물불을 또 가리지 않고 남을 잘 도와주다가도 나중에는 후회하는 수도 있습니다. 대체로 품격도 좋고 식록과 의식 걱정이 없이 생활하게 됩니다. 그러나 부모의 덕은 없는 편입니다. 초년은 비록 운이 없다 하더라도 중년 이후부터는 남을 잘 도와주어도 남을 정도로 복록을 이루게 됩니다.
또 부부간에는 화목은 하나 각자 직업을 가지거나 이별을 종종 하게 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자식의 복이 약하여 양자를 들이는 수도 있습니다. 네, 또 경인생 범띠는 부지런한 반면에 활발하고 활동성이 강하다. 관록을 지녔으므로 관직에 있는 사람, 또 상업이나 공업으로 일하는 사람 모두 성공하게 되는 운이고, 그러나 성격이 너무 급하여 남에게 지기 싫어하고 도움받기를 좋아하지 않으므로 간혹 어려울 때도 있으나 밀고 나가는 힘이 강하여 점차 발전하게 됩니다. 대개는 언변술도 좋고 풍채도 좋으며 식록이 따르는 그런 사람입니다. 또한 남의 그 어려운 사정을 잘 해결하든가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원래 부모의 업이 없기에 노력하여 살게 됩니다. 스스로 자수성가하게 되는 그런 운입니다. 대체로 가정은 행복하고 의식 걱정은 없이 생활하게 됩니다. 또 그런데 성격상 너무 노골적인 면이 있어서 남을 위해서는 무엇이나 베풀어 주어도 가정은 소홀한 면이 있으니 이 점만 시정한다면 화목하게 되며 더 이상 행복을 얻을 것 없이 행복하게 지내게 됩니다. 또 임인생 범띠는 총명한 두뇌로 영리하고 예민하다. 또 남에게 인격자라 호칭을 받을 그런 사람이고 매사에 하는 일은 대단한 듯 하나 급한 까닭에 실수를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위아래 사람의 비위를 맞출 줄 아는 사람이며 활동력이 강하나 타인의 말에는 잘 듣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
지혜가 맑음으로 재주도 있으며 자신을 과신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때로는 언변으로 인하여 너무 과분한 언행을 쓰다가 자초하는 실수도 있으니 주의를 바랍니다. 부모업은 없으나 양자를 가거나 무봉사를 해야 합니다. 대개는 자수성가하여 부귀영화를 누리거나 지휘자, 권력자, 또 통솔자가 많습니다. 의식 걱정은 없고 풍족하나 부부간 불화가 많거나 가정보다 사회적으로 활동하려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정적으로는 각자 직업을 갖거나 개인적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또 갑인생 그 범띠는 너무 완강하면서도 경솔한 면도 있고 남에게 지기를 싫어하고 상하를 구분하지 않고 덤비는 성격이고, 또 이 때문에 자기를 스스로 자초에 몰아넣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항상 너그러운 마음을 갖고 남을 대하여야지 되는 거고, 그러나 웅변도 좋고 재치가 있고 의식에는 별 걱정을 없을 것이고, 또 지방에서 살아도 걱정 없으며 주위에 도와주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원래 부모의 인연이 없어 양부모를 섬기거나 또 무고제사를 지내주어야 하며, 간혹 친구나 친척으로 인하여 손해를 보는 그런 수도 있습니다. 부부간에는 풍파가 있거나 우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부부정이 좋아 백년해로하는 사람도 있고, 대개는 가정적인 남자가 많으며 여자는 억세거나 애교가 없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네, 오늘 범띠 그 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